전 세계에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자연의 장면들을 볼 때 내 눈을 의심할 때가 있죠. 세계에서 가장 이상한 자연현상 톱 오. 일 점 밤에만 피는 푸른 불꽃 인도네시아, 이젠 화산. 자정쯤 산을 오르는데 산등성이에서 파란 불꽃이 피어오르더라고요. 마치 지옥의 파란 불꽃 같았죠. 이건 용암이 아니라 황이 고열에 타면서 생긴 파란 화염. 낮에는 안 보이고 오직 밤에만 푸른 불꽃의 쇼가 펼쳐져요. 이 점 하늘에서 바다가 쏟아진다. 호주 브룸의 Horizontal Waterfall. 보통 폭포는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잖아요. 그런데 여긴 옆으로 폭포가 흐른다니까요. 바닷물이 두 섬 사이에서 양방향으로 흘러넘쳐요. 하루에 두 번 조수차 때문에 폭포가 뒤집어지듯 바뀌죠. 말 그대로 바다가 춤추는 순간이었어요. 삼 점 살아있는 빛. 푸에르토리코 비에케스 섬의 발광바다 Bioluminescent Bay. 밤바다에 손을 넣었는데 손끝마다 별빛이 따라오는 거예요. 이건 미생물인 dinoflagellate가 빛을 내는 생물 발광 현상. 사 점 피처럼 붉은 폭포 남극의 Blood Falls Blood Fall. 남극에는 눈과 얼음 사이에서 핏물처럼 붉은 폭포가 흘러나오고 있어요. 진짜 피는 아니었죠. 수천 년 전 갇힌 소금물에 철이 섞여 산화되며 붉게 보이는 현상. 지구가 상처 입은 것 같았다는 말밖엔. 오 점 하늘에서 번개가 끝없이 내리치는 베네수엘라의 카타툼보 번개. 밤하늘이 매일 번쩍이는 마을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베네수엘라 카타툼보 강하구. 여긴 일 년에 이백육십 일 이상 밤마다 열 시간 동안 번개가 떨어져요. 소리도 없이 쉼 없이 마치 하늘에서 누가 전기를 켜고 끄는 느낌이랄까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